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여기고 계십니까? 민수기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인지 우리에게 그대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축복기도라고도 하는 민수기 6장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의 제사장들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이렇게 축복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축복의 내용이 무엇인지 또 하나님은 어떻게 축복을 내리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러분 금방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 이야기를 다시금 재확인시켜 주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우리가 토요일부터 해서 주일까지 가야 될 22장부터 시작을 해서 쭉 연결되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고자 했었던 발락의 발람을 시켜서 이제 저주를 하라고 명을 하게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귀가 직접적으로 사람이 하는 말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저주를 막아내는 일을 하셨고, 또 거기에서 더 나아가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되 오늘 본문 말씀의 마지막 세 번째 축복을 우리에게 말을 해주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얼마나 축복하기를 원하시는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4장 1절 말씀 보면은 발람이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좋게 여겼다라는 것은 얼마나 우리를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그 선민들을 축복하기를 원하시는지 그 축복하는 것을 좋게 여겼다라고 말씀을 하죠. 근데 이 축복하는 사람이 어떠한 존재였는지 그 뒤이어서 점술을 쓰는 자였는데 이제 점술을 쓰지 않고 축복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점술을 쓰는 자들은 영이 가려져서 하나님이 도대체 어떠하신 분이고 하나님의 임재는 어떠한 것인지에 대해서 도무지 알지 못하는데 이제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이제 그 삶을 이제 바뀌어서 나아가게 되니까 2절 말씀 보면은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한지라. 축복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해야지 그 능력이 발휘가 되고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3절 말씀 보면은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라고 이야기하며 이제 발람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이제 축복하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4절 말씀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뜨는 자가 말하기를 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축복해야 될 그 발람이 누구인지 또 그 축복을 받아야 될 자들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죠. 그러면서 5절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하나님의 눈에 다 선하고 아름답게 여기며 또 그들의 그 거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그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 같도다 라고 이야기하며 그 집이 어떻게 아름답게 지어져야 되는지 그 재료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심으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그 집을 세워나가고 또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7절 말씀, 그 물통에서 물이 넘치겠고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여러분, 물은 생명을 뜻합니다. 물을 얻기 위해서 옮겨 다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또 물이 없어서 불평불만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우리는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 물통에서 물이 넘친다라는 것은 이제 물을 구하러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뜻임과 동시에 그 생명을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그리고 그 생명이 다하지 않고 끊임없이 이어지겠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연이어서 그 씨는 많은 물가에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씨는 다시금 그 생명이 자라나고 열매를 맺음으로 먹을 수 있는 식량으로서 나타나게 되죠. 그런데 그 씨가 물이 없으면 다 말라 죽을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나 그 씨 곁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처럼 물가에 있다라는 것은 언제든지 그 물의 공급을 받고 그 씨가 싹이 나고 움이 돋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하나님의 백성, 또 하나님의 나라, 또 이 주님의 몸된 교회가 흥왕하게 된다, 부흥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생활, 그 노예 생활을 했었던 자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살아가고 있는 이곳은 거처를 딱 정해서 그곳에서 정착하여 사는 생활이 아니라 텐트를 치고 걷어내고 유리하며 옮겨다니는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정해진 것이 없어요. 그러면 이들에게 있어서 부흥이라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고 또 꿈도 꿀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착하지도 못하는데 그 씨앗을 통해서 먹을 수 있고 부흥케 된다는 거죠. 근데 그들이 그 여정들을 살펴보면은 애굽의 노예 생활을 했었던 거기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도 안정이라고 찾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딱 한 가지 안정됨, 이것을 찾는다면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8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습니다. 이들의 인도하여 내심, 광야에서 유리하지만 그들의 안정감은 광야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안정감은 이 세상에 있는 우리의 거처도 아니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통장의 잔고도 아닙니다. 우리의 오직 안정감은 우리를 이 거친 세상 가운데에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함께 동행하시며 함께 인도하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8절 말씀 보면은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고 그 힘이 들소 같도다. 하나님께서 그 힘으로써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에 우리는 그 힘에 의해서 끌려갈 수밖에 없고 보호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이 어느 정도였냐면은 적국을 삼킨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탈출하여 광야 가운데 있는데 여전히 애굽은 이들을 잡아서 다시 종으로 노예로 사용하기 위해서 쫓아오려고 하지만 도저히 쫓아올 수 없게끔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제 광야에서 생활을 할 때 이제 그들을 노리고 있는 타겟을 삼고 있는 많은 그 지역의 종족들이 이들을 보고 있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도저히 이스라엘 너희들을 삼킬 수 없게 된다. 뿐만 아니라 그들은 뼈를 꺾으며 화살을 쏘아서 꿰뚫으리로다. 이제 너희들이 그들을 공격해서 그들의 뼈를 꺾고 그들의 화살을 꿰뚫어서 너희들이 승리할 수밖에 없게끔 내가 너희를 인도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와 같이 축복을 해요. 근데 그 축복이 다 우리에게 임하게 되겠죠. 자, 9절.
그 꿇어앉은 누움이 숫사자와 같고 암사자와 같으니 일으킬 자가 누구랴. 이 광야에서 절대 강자는 맹수의 왕 사자입니다. 근데 그 사자가 혼자서 있는 것이 아니라 가족, 군락을 이뤄요. 암사자, 숫사자가. 근데 그 암사자, 숫사자를 어떻게 해요? 일으킬 자가, 그들을 해할 자가 도무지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며 이제 발람이 마지막 축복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그것에 대해서 처음에 저주를 사주하였던 발락이 어떻게 합니까? 매우 노하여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원수를 저주하라는 것이오늘 그대가 이같이 세 번 축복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는 이 축복, 여러분 다 여러분 것으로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 그에 합당한 모습 가운데 있어야 될 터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그 합당한 모습 가운데에 그 은혜와 복을 더해 줄 것이고, 또 뿐만 아니라 우리를 저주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어렵게 하는 모든 것에서 반전을 일으켜 그것이 도리어 우리에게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시겠습니까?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저주해야 될 그 저주가 바뀌어 우리에게 축복으로 모든 것을 이기고 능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생명을 살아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복을 마음껏 누리고 또 감사하는 우리들의 일주일의 삶, 우리들의 그 인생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